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루 예, 몸과 마음 모두 평안하신지요? 저희는 어르신들의 소중한 하루하루가 더 건강하고 또 활기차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꼭 필요한 건강 정보들만 모아서 좀 알기 쉽게 전해드리려고요. 요즘 건강에 대한 이야기가 참 많죠. 텔레비전만 틀어도 그렇고 또 주변에서도 뭐 이게 좋다더라 저건 나쁘더라. 어휴, 정보가 너무 많다 보니까 오히려 뭘 믿어야 할지 뭘 따라야 할지 좀 헷갈리실 때도 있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어르신들을 대신해서 어, 좀 믿을 만한 연구 결과나 전문가들 이야기 같은 걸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그중에서도 아, 이거 정말 중요하구나 싶은 그런 핵심 정보들만 쏙쏙 뽑아왔으니까요. 네, 어르신들의 귀한 시간 아껴드리면서 건강 지혜는 놓치지 않도록 옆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이야기들은 아마 어르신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고 또 걱정하시는 부분들일 텐데요. 음, 많은 분들이 신경 쓰시는 그 혈압, 또 혈당 관리 이야기부터 시작해서요. 소중한 우리 눈을 지키는 영양소 이야기, 또 나이가 들어도 기운 잃지 않는 비결, 그리고 저 멀리 다른 나라에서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는 분들은 오, 뭔가 특별한 비결이 있나? 그 지혜까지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네, 너무 어려운 의학 용어 말고요. 쉽고 편안한 말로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저희랑 같이 한번 편안하게 들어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많은 어르신들이 걱정하시는 거죠. 혈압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건강검진 같은 데서 혈압이 높다고 나오거나 뭐 병원에서 고혈압 진단받으시면 덜컥 겁부터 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혈압 관리, 이거 대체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좀 마음이 놓일까요?
아, 혈압 관리요. 그 가장 중요한 단어 하나만 딱 꼽으라면요. 저는 꾸준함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이 꾸준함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뭐니 뭐니 해도 바로 생활 습관을 건강하게 바꾸는 겁니다. 물론 이제 필요하면 약도 드셔야 하는데요. 근데 생활 습관이 잘 받쳐주지 않으면 약 효과도 좀 떨어지기 쉽거든요. 그래서 가장 먼저 우리가 들여다봐야 할 게 바로 매일 드시는 식사입니다. 혈압이 좀 걱정되실 때 뭐 몸에 좋다는 특정 음식 한두 가지만 막 챙겨 드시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골고루 균형 있게 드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일이나 채소, 뭐 현미밥 같은 통곡물, 콩 종류, 생선, 또 호두나 땅콩 같은 견과류 있잖아요. 그리고 우유나 요구르트 같은 유제품. 이런 건 좀 더 챙겨 드시고요. 반대로 음, 기름진 붉은 고기, 그러니까 소고기, 돼지고기 같은 거요. 그리고 설탕 많이 든 빵이나 과자, 음료수, 또 술. 이런 건 조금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 대시 식단이라고 들어보셨을까요? 이게 미국에서 혈압 높은 분들을 위해 만든 식단인데요. 방금 말씀드린 그런 몸에 좋은 음식들을 주로 먹고 지방 섭취는 좀 줄이는 그런 방식입니다. 근데 이게 놀라운 게요. 연구를 보니까 이 식단만 잘 지켜도 혈압 있잖아요. 왜 혈압 잴 때 숫자 두 개 나오죠. 윗혈압, 아랫혈압. 그 윗혈압은 십일, 아랫혈압은 육 정도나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와, 식단만으로요? 그렇게 많이요?
네네. 그러니까 약 드시기 전에도 식단만으로도 거의 약만큼 혈압을 낮출 수 있다는 결과니까요. 어르신들 식탁에 얼마나 큰 힘이 숨어 있는지 보여주는 거죠. 우리나라 연구에서도요. 두부, 콩, 과일, 채소, 생선 자주 드시고 유제품 즐겨 드시는 분들이 고혈압에 덜 걸렸다고 하니까요. 우리 밥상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렇군요. 식단만으로도 혈압을 그렇게 낮출 수 있다니 진짜 놀라운데요. 근데 한 가지 걱정되는 게 있어요. 뭐냐면 한국 사람은 사실 국이나 찌개 또 김치 없이는 밥 먹기가 참 힘들잖아요. 이런 음식들은 아무래도 좀 짠데 아, 소금 줄이기가 이게 말은 쉬워도 실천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 어르신들이 좀 더 쉽게 따라할 만한 뭐 현실적인 방법 같은 거 없을까요?
아, 아주 중요한 질문이세요. 맞습니다. 우리나라 음식이 참 맛있는데 소금, 즉 나트륨이 좀 많이 들어가는 편이죠. 근데 실제로 경기도 성남시 보건소에서 혈압 높으신 어르신들 대상으로 한 십육 주 동안 싱겁게 드시는 방법을 알려드렸더니요. 실제로 혈압도 내려가고 체중도 줄고 그 짜게 먹던 습관이 많이 좋아졌다는 그런 결과가 있습니다. 물론 요즘에는 뭐 소금 섭취가 혈압이랑 정말 직접적인 관련이 있냐 여기에 대해서 다른 의견들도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적어도 우리나라처럼 국물이나 김치, 장류 많이 먹는 식단에서는 확실히 소금을 줄이는 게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하루 소금 섭취량을 티스푼 하나 정도, 한 오 그램 정도 이하로 줄이면 윗혈압을 한 사에서 육 정도 낮출 수 있다는 연구도 있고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국이나 찌개는 국물을 좀 덜 드시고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김치도 뭐 물에 살짝 헹궈 드시거나 아니면 양을 조금 줄여보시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좋습니다. 작은 노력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 수 있거든요.
네네. 소금은 좀 줄이고 반대로 그럼 좀 더 챙겨 먹으면 좋은 것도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바로 칼륨이라는 성분인데요. 이 칼륨이 우리 몸 안에 쌓인 나트륨, 그러니까 짠 기운을 몸 밖으로 이렇게 내보내는 아주 착한 역할을 해요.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는 거죠. 칼륨은 고맙게도 과일이나 채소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시금치, 버섯, 호박, 바나나 같은 거요.
아, 과일 채소요?
네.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뭐냐면 우리나라에서는 쌈채소 드실 때 쌈장을 듬뿍 찍어 드시거나 또 나물 반찬 만들 때 간장이나 소금을 꽤 넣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리고 국이나 찌개를 통해서 채소를 드시기도 하고요.
이렇게 칼륨 먹으려다가 오히려 소금까지 같이 많이 먹게 될 수 있으니까요. 과일이나 채소는 가급적이면 양념을 좀 싱겁게 해서 드시는 것이 혈압 관리에는 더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식단만큼이나 운동도 중요할 텐데요. 혈압이 있으신 어르신들은 어떤 운동을 또 얼마나 해야 이게 효과가 있을까요?
그렇죠. 규칙적인 운동은 혈압을 낮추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너무 힘들지 않게 약간 숨이 차면서 옆 사람이랑 대화는 할 수 있는데 노래는 좀 부르기 힘든 정도. 이 정도를 중강도라고 하는데요. 이런 강도로 빠르게 걷기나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을 일주일에 총 구십 분에서 백오십 분 정도 하시면 좋습니다.
구십 분에서 백오십 분.
네, 매일 삼십 분씩 주 오 일 정도 하시면 딱 좋겠네요. 여기에 더해서 근육에 힘을 주는 운동 있죠. 근력 운동. 이걸 함께 해주시면 혈압 낮추는 효과가 더 커집니다. 아령 같은 거 없으셔도 괜찮아요. 그냥 벽 짚고 팔굽혀펴기를 하거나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를 반복하는 것처럼 자기 체중을 이용하는 운동도 아주 훌륭한 근력 운동이거든요. 유산소 운동만 하는 것보다 근력 운동을 같이 할 때 혈압이 더 잘 내려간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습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운동할 때 어르신들이 특별히 좀 조심해야 할 점 같은 건 없을까요? 아무래도 젊을 때 같지는 않으시니까요.
그럼요. 안전이 제일 중요하죠. 특히 예전에 뭐 심장에 문제가 있으셨거나 아니면 평소에 운동을 거의 안 하셨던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라면요. 내가 한번 운동을 시작해볼까 이렇게 생각하시기 전에 꼭 다니시는 병원 의사 선생님하고 먼저 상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내 몸 상태에 맞는 운동 종류, 강도, 시간 이런 걸 정해서 안전하게 시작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네, 꼭 상의를 먼저 해야겠네요. 식단 조절, 운동 말고 또 혈압 관리를 위해서 기억해야 할 중요한 생활 습관이 있을까요?
네, 몇 가지 더 좀 강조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첫째는 적정 체중 유지입니다. 혹시 체중이 좀 나가시는 편이라면 현재 체중에서 한 오 퍼센트 정도만 빼셔도 혈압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 퍼센트요?
네, 예를 들어 칠십 킬로그램이신 분이라면 한 삼, 사 킬로그램 정도만 감량해도 효과가 있다는 거죠. 둘째는 금연입니다. 담배는 혈압을 직접 올리기도 하지만 더 무서운 건 심장병이나 뇌졸중 같은 혈관 질환 위험을 크게 높인다는 점이에요. 혈압이 높으시다면 반드시 네, 담배는 끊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셋째는 술 줄이기입니다. 술은 남성 어르신은 하루 두 잔, 여성 어르신은 하루 일 잔 이하로 드시는 게 좋고요. 매일 습관처럼 드시는 건 피해야 합니다. 물론 뭐 저 멀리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장수마을 중에는 반주로 와인 한 잔씩 즐기는 곳도 있다고는 합니다만 음, 이미 혈압이 높다는 진단을 받으셨다면 의학적인 권고에 따라서 술은 더 엄격하게 조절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네. 혈압 이야기에 이어서 이번에는 또 다른 많은 어르신들의 걱정거리죠. 바로 혈당 관리, 즉 당뇨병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당뇨병 역시 생활 습관과 아주 깊은 관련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어른들에게 많이 생기는 그 이형 당뇨병 있잖아요. 이거는 잘못된 식습관, 운동 부족, 비만 같은 생활 습관의 영향을 아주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당뇨병 관리 역시 약물 치료와 함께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드는 것이 정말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아마 앞서 혈압 관리에서 말씀드린 내용하고 좀 겹치는 부분도 많을 거예요.
그렇군요. 혈압 관리랑 비슷한 점이 많다면 당뇨 관리는 특별히 어떤 점에 좀 더 신경을 써야 할까요? 식단부터 좀 더 자세히 알려주시죠.
네, 당뇨병 식단 관리의 핵심 중 하나는 탄수화물 관리입니다. 아무래도 한국 사람은 밥, 국수, 떡, 빵 이런 탄수화물을 주식으로 하니까요. 전체 식사에서 탄수화물이 차지하는 양을 조금 줄이고 그 질 좋은 탄수화물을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흰쌀밥보다는 현미나 잡곡밥을, 흰빵보다는 통밀빵을 드시는 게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데 도움이 되고요. 콩 종류나 채소, 과일에도 건강한 탄수화물이 들어있죠. 반면에 설탕이 듬뿍 들어간 음료수나 과자, 사탕 같은 그런 단순당은 혈당을 아주 빠르게 올리기 때문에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요즘 설탕 대신 인공감미료 넣은 제로 음료나 식품들 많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혈당 개선에 확실히 도움이 된다는 증거는 아직 좀 부족합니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단맛 자체에 너무 익숙해지지 않도록 노력하는 게 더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신 식이섬유는 충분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채소나 해조류, 버섯, 통곡물에 많은데요. 이 식이섬유는 혈당 조절을 도울 뿐만 아니라 당뇨병 환자의 사망 위험을 낮추는 효과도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식사하실 때 채소 반찬을 먼저 드시는 습관, 이것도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지방은 어떤가요? 당뇨병 있으면 기름진 음식은 아예 먹으면 안 되는 건가요?
아, 무조건 피하기보다는 어떤 지방을 먹느냐, 이게 더 중요합니다. 삼겹살이나 튀김에 많은 그런 기름진 동물성 지방, 포화지방, 또 마가린이나 과자 만들 때 쓰는 쇼트닝에 든 트랜스 지방은 혈관 건강에 안 좋으니까 줄이시는 게 좋고요. 대신 올리브유나 들기름 같은 식물성 기름, 또 등푸른 생선, 고등어 꽁치 같은 데 많은 불포화 지방산은 적당량 드시면 오히려 혈당 조절이랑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요즘 많이 드시는 오메가쓰리 영양제 있잖아요. 이게 혈당 조절이나 심혈관 질환 예방에 꼭 필요하다는 확실한 증거는 아직 좀 부족하니까 음식으로 섭취하시는 게 더 좋겠습니다. 단백질은 보통의 경우 일부러 줄여 드실 필요는 없고요.
운동은 역시 당뇨 관리에도 중요하겠죠. 이건 어떤 운동을 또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그럼요. 당뇨병 예방과 관리에서 운동은 정말 필수적입니다.
혈당이 약간 높은 그 당뇨 전 단계에 있는 분이 일주일에 백오십 분 이상 중간 강도, 아까 말씀드린 약간 숨차는 정도요. 그 정도로 운동하면 당뇨병으로 진행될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이미 당뇨병이 있는 분들도 꾸준히 운동하면 어, 살이 빠지지 않더라도 혈당 조절 능력이 좋아집니다.
아, 살이 안 빠져도요?
네. 운동 종류는 혈압 관리 때랑 마찬가지로 걷기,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이랑 앉았다 일어서기, 팔굽혀펴기 같은 근력 운동을 함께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근력 운동은 일주일에 이 번 이상 포함하는 게 좋고요. 운동으로 혈당이 좋아지는 효과는 대개 한 삼 일 정도 간다고 하니까요. 가능하면 이틀 이상 쉬지 않고 꾸준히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군요.
네. 만약 매일 규칙적으로 운동하기가 좀 힘드시다면 오래 앉아있는 습관부터 바꿔보세요. 텔레비전 보시거나 앉아서 이야기 나누실 때 삼십 분에 한 번씩 잠시 일어나서 집안을 걷거나 간단한 스트레칭만 해주셔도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작은 움직임이라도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당뇨병 있으신 분들은 운동할 때 한 가지 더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인슐린 주사를 맞으시거나 일부 당뇨약을 드시는 경우 운동 중에 혈당이 너무 떨어지는 저혈당이 올 수 있습니다.
저혈당이요?
네, 어지럽거나 식은땀이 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운동하기 전에 혈당을 한번 재보시고 필요하면 사탕이나 주스 같은 간단한 간식을 미리 좀 챙겨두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아, 미리 준비해야겠네요. 그 외에 당뇨병 관리를 위해 특별히 더 신경 써야 할 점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네, 앞서 혈압 관리에서 말씀드렸던 그 체중 감량, 금연, 술 줄이기, 이게 당뇨병 관리에도 똑같이 중요합니다. 특히 비만하신 당뇨병 환자분이 체중을 오 퍼센트 이상 빼면 혈당뿐 아니라 콜레스테롤 수치 같은 다른 여러 건강 지표들이 함께 좋아집니다. 만약에 한 십 킬로그램에서 십오 킬로그램 정도, 꽤 많은 체중을 이 년 이상 꾸준히 빼고 유지한다면 놀랍게도 당뇨약을 끊고도 혈당이 정상으로 조절되는 관해 상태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와, 약을 끊을 수도 있다고요. 관해.
네, 관해라는 게 병이 완전히 나은 건 아니지만 약 없이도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물론 쉬운 일은 아니지만 꾸준한 노력으로 가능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또 체중 감량 효과가 좋은 새로운 당뇨약, 지엘피 원 유사체 같은 거요. 또 나와서 혈당 조절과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주기도 하는데요. 이런 약들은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충분히 상의하고 처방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담배는요, 혈당 자체에 큰 영향을 주지는 않지만 당뇨병에 정말 무서운 합병증 있죠. 심장병, 뇌졸중, 발 문제, 심하면 절단까지 갑니다. 눈 문제, 실명 위험도 있고요. 콩팥 문제, 투석 필요할 수도 있고요. 이런 합병증 위험을 엄청나게 높입니다. 따라서 당뇨병이 있으시다면 금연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술 역시 혈압과 마찬가지로 하루 일, 이 잔 이내로 제한하고 마시는 횟수도 일주일에 이 번 이하로 줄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네, 혈압과 혈당 관리법 정말 중요한 내용 잘 들었습니다. 결국은 꾸준한 생활 습관 개선이 답이군요. 이렇게 기본적인 건강 관리를 잘 하면서 우리 몸을 좀 더 튼튼하게 지켜주고 활력을 더해줄 그런 특별한 영양소들도 챙기면 금상첨화일 텐데요. 특히 어르신들께서 눈이 침침해지고 앞이 흐릿해지는 거, 이거에 대한 걱정이 많으신 것 같아요. 소중한 눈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영양소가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바로 루테인하고 지아잔틴이라는 조금 어려운 이름의 성분인데요. 이 두 가지는 우리 눈 속 특히 사물을 선명하게 보는데 가장 중요한 황반이라는 부위에 많이 모여있는 노란색 색소입니다. 이 색소들이 하는 역할이 뭐냐면 마치 눈 안에 들어있는 천연 선글라스 같아요. 스마트폰이나 텔레비전에서 나오는 해로운 파란색 빛, 블루 라이트라고 하죠. 그걸 흡수해서 눈을 보호해주고 또 눈의 노화를 일으키는 나쁜 물질, 활성산소라고 하는데 그걸 없애주는 역할도 합니다.
아, 눈 속의 선글라스군요.
네, 맞아요. 실제로 연구 결과들을 보면 루테인과 지아잔틴을 꾸준히 섭취하면 나이가 들면서 생기기 쉬운 황반변성이나 백내장 이런 병들의 발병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좋은 성분들이 우리 몸에서 스스로 만들어내지를 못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시금치나 케일 같은 녹색 잎채소 아니면 달걀 노른자 같은 음식을 통해 드시거나 부족하다면 영양제로 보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루테인 십 밀리그램하고 지아잔틴 이 밀리그램을 육 개월 이상 꾸준히 먹었더니 눈 속 황반색소의 양이 오십 퍼센트나 늘어났다고 하니까요. 눈 건강이 염려되신다면 꾸준히 챙겨 드시는 것을 고려해 볼 만합니다.
루테인과 지아잔틴, 눈 속의 선글라스라니 기억하기 쉽네요. 또 어르신들 건강에 중요하다고 많이 이야기되는 영양소로 비타민 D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보통 뼈 건강에 좋다고 알고 있는데 다른 중요한 역할도 한다고요.
맞습니다. 비타민 D 하면 흔히 뼈 튼튼하게 해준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는데요. 사실은 우리 몸의 근육을 지키는 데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면 자꾸 기운이 없고 다리에 힘이 빠진다고들 하시잖아요. 비타민 D가 부족하면 근육이 약해지고 힘이 떨어지기 쉽습니다. 비타민 D는 근육세포 안에서 단백질이 잘 만들어지도록 도와서 근육의 힘과 기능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하거든요.
아, 근육에도 중요하군요.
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어르신들, 특히 여성 어르신들은 혈액 검사를 해보면 비타민 D가 부족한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햇볕을 쬐면 몸에서 비타민 D가 만들어지긴 하지만 외출을 자주 못하시거나 뭐 겨울철에는 충분한 햇볕 쬐기가 어렵고 또 음식만으로는 필요한 양을 다 채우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겠네요.
네. 그래서 연구를 해봤더니요. 육십오 세 이상 여성 어르신들께 매일 비타민 D를, 비타민 D 양 재는 단위가 아이유인데 한 천 아이유 정도를 십이 주 동안 꾸준히 드시게 하면서 운동을 함께 시켰더니요. 그냥 운동만 하신 분들보다 혈액 속 비타민 D 수치도 높아지고 근육량도 늘고 또 의자에서 벌떡 일어나는 다리 힘이나 한 발로 서 있는 균형 감각, 걷는 능력까지 모두 훨씬 좋아졌다고 합니다.
와, 효과가 확실하네요.
네, 이 정도 양은 천 아이유인 매일 드셔도 안전하면서 효과적인 용량으로 확인되었으니까요. 기운이 없거나 잘 넘어지시는 어르신들은 비타민 D 보충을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물론 이것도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해 보시면 더 좋고요.
네네. 요즘 시장에 가보면 그 보라색 블루베리 있잖아요. 그게 참 많이 보이더라고요. 몸에 좋다고들 해서 저도 가끔 사다 먹는데 정확히 어디에 어떻게 좋은 건지 궁금합니다.
아, 블루베리요. 정말 보라색 보석이라고 불릴 만큼 우리 몸에 좋은 점이 아주 많은 과일입니다. 첫째로 뇌 건강에 좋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어르신들의 기억력이나 집중력 같은 인지 기능을 좋게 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요. 뇌로 가는 피의 흐름을 좋게 하고 뇌세포가 손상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이죠. 둘째로는 혈관 건강에 아주 탁월합니다. 블루베리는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서 심장병이나 뇌졸중 같은 무서운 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혈관 청소부 역할이군요.
네, 그렇죠. 셋째, 당뇨 예방 및 개선 효과도 있습니다. 블루베리를 꾸준히 먹으면 당뇨병에 걸릴 확률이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식사 후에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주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넷째, 눈 건강에도 좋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루테인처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눈세포가 손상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마지막으로 노화 방지 및 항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우리 몸의 세포가 늙거나 암세포로 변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인데요. 한 연구에서는 블루베리를 먹었더니 디엔에이 손상이 이십 퍼센트나 줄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와, 정말 팔방미인이네요. 근데 블루베리 먹을 때 혹시 주의할 점은 없을까요? 얼마 전에 냉동 블루베리에서 안 좋은 균이 나왔다는 이야기를 얼핏 들은 것 같아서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아주 드물게요. 수입된 냉동 블루베리에서 바이러스가 검출된 적이 있긴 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안심하고 드시는 방법은 싱싱한 생과일을 사서 드시는 거고요. 만약 냉동 블루베리를 드신다면 드시기 전에 끓는 물에 살짝 한 일, 이 분 정도 데치거나 아니면 따뜻한 물, 한 육십오 도씨 정도 되는 물에 삼십 분 정도 담가두는 저온 살균 과정을 거치면 훨씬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또는 아예 가루 형태로 곱게 말린 동결 건조 분말 제품도 괜찮습니다.
아하, 방법이 있군요.
네. 그리고 블루베리의 좋은 영양소를 최대한 섭취하시려면요. 믹서에 갈아 드시는 것보다는 생과일 그대로 드시거나 분말로 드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갈면 일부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거든요. 하루에 드시는 양은 보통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 무게로는 백오십 그램 정도면 적당합니다.
알겠습니다. 정말 유익한 정보 감사합니다. 영양소도 중요하지만 결국 건강은 전체적인 생활 방식에서 오는 거겠죠? 문득 궁금해지는데요. 세계적으로 보면 유난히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분들이 모여 사는 블루존이라는 곳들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분들의 삶에서 우리가 좀 배울 점은 없을까요?
네, 아주 좋은 생각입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오 곳의 장수마을 있잖아요. 일본 오키나와, 이탈리아 사르디니아 같은 곳들이요. 그분들의 생활 방식을 살펴보면 우리가 건강하게 나이 드는 데 필요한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뭐 특별한 비법이라기보다는 평범하지만 꾸준히 지키는 생활 습관들이 핵심이에요. 첫째, 식습관입니다. 이분들은 대부분 채소, 과일, 콩, 통곡물 위주로 식사를 하세요. 특히 콩 종류나 견과류를 거의 매일 드시는 게 특징이고요. 고기는 일주일에 한두 번 아주 적은 양만 드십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 일본 오키나와의 하라하치부라는 습관인데요.
하라하치부요?
네, 배가 터질 때까지 먹는 게 아니라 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배가 찼다 싶을 때 숟가락을 놓는 그런 소식 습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혈압, 당뇨 관리 식단하고 통하는 부분이 많죠.
그러네요. 소식.
네. 둘째는 움직임입니다. 장수마을 어르신들은 뭐 헬스클럽 가서 격렬하게 운동하는 대신 일상생활 속에서 끊임없이 몸을 움직입니다. 텃밭을 가꾸거나 집안일을 하거나 이웃집에 마실을 가거나 시장에 걸어가는 등 생활 자체가 운동인 셈이죠. 자연스럽게 몸을 계속 쓰는 겁니다.
그런데 어르신들 중에는 무릎이나 허리가 아파서 걷거나 움직이는 것 자체가 힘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 자연스러운 움직임 원칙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아, 좋은 지적이십니다. 몸이 불편하신 어르신들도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격렬함이 아니라 꾸준함과 즐거움입니다. 텃밭 가꾸기가 어렵다면 베란다에서 작은 화분이라도 가꾸는 활동, 오래 걷기 힘들다면 앉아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체조, 뭐 수영장에서 물속 걷기 같은 거요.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즐겁게 몸을 움직이는 방법을 찾으면 됩니다. 중요한 건 아예 안 움직이는 것보다 뭐라도 조금씩 꾸준히 하는 거죠.
네, 맞아요. 조금이라도 꾸준히.
네.
셋째, 물 충분히 마시기입니다. 장수마을 사람들은 물병을 가지고 다니면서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이 있다고 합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몸에 물이 부족해도 갈증을 잘 못 느끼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시간을 정해놓고 의식적으로 물을 챙겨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몸의 기본 중에 기본이죠. 마지막으로 어쩌면 가장 중요할 수도 있는 건데요. 바로 정신건강과 사회적 관계입니다. 장수마을 사람들에게는 평생을 함께 웃고 이야기 나눌 친구들, 오키나와의 모아이라는 작은 모임처럼요. 있고 가족들과 자주 만나고 교류합니다. 또 각자 작은 목표, 뭐 취미 활동이나 봉사 같은 걸 가지고 살아가는 삶의 목적의식이 뚜렷합니다. 외롭지 않게 서로 의지하고 내가 여전히 쓸모 있는 사람이라고 느끼는 것. 이것이 신체 건강 못지않게 장수의 아주 중요한 비결입니다. 마음 건강이 몸 건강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더 중요할 수도 있다는 걸 보여주죠.
오늘 정말 귀하고 알찬 정보들을 많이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혈압이나 당뇨 같은 만성질환도 결국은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생활 습관을 관리하면 충분히 조절할 수 있다는 희망을 받고요. 또 눈 건강을 위한 루테인 지아잔틴, 근력 유지를 위한 비타민 디, 뇌와 혈관에 좋은 블루베리처럼 내 몸을 지켜줄 고마운 영양소들도 알게 되었네요. 마지막으로 세계 장수마을 어르신들의 지혜까지 들으니까 건강하게 나이 든다는 것이 단순히 병 없이 오래 사는 것만이 아니라 즐겁게 움직이고 좋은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삶의 의미를 찾아가는 과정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여러 이야기들, 뭐 병을 관리하는 의학적인 방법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 이야기, 그리고 오랜 세월 건강하게 살아오신 분들의 생활 철학까지 이 모든 좋은 정보들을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할지는 어르신 한 분 한 분의 건강 상태와 또 처한 상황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 중에서 아, 이건 나에게 꼭 필요하겠다 또는 이건 한번 해볼 만하겠다 싶은 부분이 있으셨다면 잊지 마시고 다음번 병원에 가셨을 때나 약국에 들르셨을 때 주치의 선생님이나 약사 선생님께 한번 여쭤보세요. 오늘 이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저에게도 해당될까요? 제가 시작해도 괜찮을까요? 이렇게 전문가와 상의해서 어르신께 가장 잘 맞는 건강관리 계획을 세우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네, 꼭 상의해 보시는 게 좋겠네요. 오늘 저희가 정성껏 준비한 이야기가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활기찬 황금기를 만들어 가시는데 작은 디딤돌 하나라도 놓아드릴 수 있었다면 더 바랄 것이 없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어르신들께 꼭 필요하고 믿을 수 있는 건강 정보를 찾아서 옆에서 자식이나 손주가 설명해드리듯 쉽고 친근하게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 이야기가 유익하고 마음에 드셨다면 주변의 다른 어르신들께도 이런 정보가 있다고 좀 알려주시고 저희 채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한번 꾹 눌러주시면 저희가 앞으로 더 좋은 정보를 만들고 나누는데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부디 늘 몸 건강하시고 마음 편안하시고 매일매일 웃음꽃 피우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